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구십오 점 사네. <laughs> 뺀 거 다시 다 쪘는데. 이거 몇 킬로 찐 거야? 사 킬로는 쪘나? 체중은 조금 한, 한 삼백 그램 <laughs> 빠졌네요. 삼백 그램 빠졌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체력이랑 이런 다른 기능들은 더 좋아진 게 많이 느껴져요. 이제 살이 더 빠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얼마 전에 병원 갔다 혈압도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혈압 관리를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제 친한 친구 와이프가 이제 간호사 출신이라서 가정용 혈압계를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어, 요거를, 요거를 추천해 주더라고요. 지금 혈압이 몇 나오는지. 그래서 지금 체중을 좀 뺀 상태니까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건전지 뭐 들어가? 이런 걸, 어, 건전지 들어있다.
오, 꿀.
개꿀이네.
개꿀?
이런 걸 내가 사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. 어, 기-, 나 벌써 떨린다. 혈압만 재면 막 떨려. 높게 나올까봐. 마음 편안하게. 오, 대박. 아니, 혈압이 백이십일에 팔십팔이야. 내가 얼마 전에 가서 쟀을 때 백사십팔 나왔다니까?
응.
백사십팔에 백일 나왔다니까? 백이십일이 웬 말이야?
이렇게 나온 거 처음이야?
아니, 어. 여보, 아직 건강해.
응?
어?
다행이다.
아, 열심히 운동한 보람이 있네. 바로 반응하네, 몸이. 아, 이게 또 사람 심리라는 게 이렇게 좀 건강해지니까 또 뭐 먹고 싶다.
응.
야.
먹어?
<laughs> 성현이 약간 저혈압이잖아, 그치?
응.
긴장 하나도 안 되지, 성현이는 잴 때.
응.
너무 낮은 거 아니야? 구십사가 뭐야? 진짜 저혈압이다.
<laughs>
<laughs> 그래.
저혈압이 더 무섭다던데. <laughs>
아씨. 수축기가 세 자릿수 밑으로 떨어지는 <laughs> 처음 봤거든.
응. <laughs> 나는 항상 세 자릿수. 나는 항상 두 자릿수야.
그러니까.
저혈압 기준 알려주세요.
존댓말로 물어보네.
예의 있는 사람이라서. <laughs> 예의 범절을 잘 배워가지고. 아, 그래도 다행이네. 구십 미만이었을 때 저혈압이네.
다행이네.
응, 응.
건강하네, 그래도. 삼, 사 년, 삼, 사 년 전에 뭐야? 거의 십 년 전에 백십구 막 이렇게 나오다가 점점 백이십팔, 백삼십팔 막 이렇게 나왔었어. 이번에 쟀을 때 갑자기 백사십팔, 백, 백오십 막 이렇게 나와서 진짜 개깜 놀랐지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달리기 하고 막 식단하고 하는 거잖아. 한번 써보세요. 되게 간단하고 좋네. 부피도 작고 손, 손바닥보다도 작네.
너무 좋다, 이거.
건강은 건강할 때 관리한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. 건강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저처럼 위기 상황에서 관리하지 마시고. 고지혈증 안녕! <laughs> 오늘은 한 이틀 쉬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우연이랑 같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이틀 쉬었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그럼 십 킬로미터 목표로 가보겠습니다. 출발!
야, 좋아. 저 끝까지 가는 거야. 할 수 있지? 힘 너무 초반에 쓰지 마. 천천히 오래 갈 수 있는 모습으로. 다 왔어. 조금만 가면 돼. 오십 미터. <clears throat> 오십 미터. 사십 미터. 빨리 가. 삼십 미터 빨리. 끌고라도 와.
안 보였어.
가, 뛰어. <clears throat> 뛰어. 쉬지 마. 거의 다 왔어. 니 혼자 온 거야. 다 왔잖아. 자, 이제 다시 타. 다시 타 빨리. 다 왔잖아. 이제 오르막길 올라왔으니까 내리막길. 네 인생도 마찬가지야. 열심히 노력해놓으면 나중에 다 보상받아. 알았어? 화이팅.
것 같은데?
우건아, 오르막길 다 올라오니까 어때 기분이?
짜릿해요.
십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오십팔 분 정도 걸렸고.
오르막길에 너무 힘들었거든요.
잘했어. 어.
근데 아빠가 뒤에서 밀, 밀어줬어요. 밀어줘가지고 올라갈 수 있었어요.
아빠 그런 존재야. 네 힘들 때 등 밀어주는 사람.
네.
대신에 대신 가주는 사람이 아니야. 알았어?
네.
화이팅! 다음에 또 한번 해보자.
네.
이렇게 오늘 러닝 끝! 자, 방금 십 킬로미터 뛰고 왔고요. 다이어트 이 주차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레미 아아 사실
구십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생각보다 지금 첫 주보다는 좀 덜 빠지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게 긍정적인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씻고 왔고요. 오늘도 혈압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지금은 몸무게가 구십삼 점 이 킬로그램 나가는 순간이고요. 과연 혈압은, 오늘 혈압은 얼마나 나갈지. 좋아, 오, 백이십일에 팔십구. 조금씩 더욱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. 음, 안녕하십니까. 다이어트 지금 이 주차고요. 여기 피곤해서 그런지 그네연이 생겼어. 그네연. 아. 약국 갔더니 알보칠 말고 요걸 주더라고요. 페리터치. 음. 아, 드디어 그래도 살이 빠져서 기분이 좋습니다. 어저께 장모님 생, 생신이라 밤에 뭐 술도 먹고 많이 먹었거든요.
야씨, 구십사 점 구? 또 쪘네. 한 이, 일 킬로그램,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지금 찐 상태네. 열받네. 구십오 점 칠이었으니까 정확히 일 킬로그램는 빠졌네요. 그렇게 먹고도 일 킬로그램 빠졌으면 뭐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제 다이어트는 계속됩니다, 여러분들. 응원해주세요. 근데 또 화요일이랑 수요일날 연속으로 업체 미팅이 있어요. 하, 미팅, 제 미팅했네 진짜. <laughs> 이런 거 싫어하시네. 혈압이 얼마나 올랐을까 한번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혈압을 잴 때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. 맨날 혈압 잴 때 안 떨리는 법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? 오씨, 백삼십팔. 씨. 어떻게 술 먹어서 그런가? 다시, 다시 한번 옷을 갈아입고 재보겠습니다. 아씨, 짱나네. 백십구. 오, 장난 아니네. 어제 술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그래도 혈압은 정상이다. 아, 그래도 혈압이라도 떨어져서 다행입니다. 고지혈증이랑 당화혈색소 두 개 지금 볼 수 없으니까 얼마나 나온지 모르겠는데 일단 혈압은 많이 정상화 됐으니까 다른 건 조금씩 좋아지겠죠 뭐. 여러분, 이제 자야 되는데 지금 열한 시 십 분이거든요. 비상사태입니다. <laughs> 미친 것 같아 진짜. 아니, 미쳤나봐요.
자, 빨리.
<laughs> 아니 씨, 지금 당뇨병 환자를 지금 앞두고 있는 사람한테 미쳤나봐.
자, 빨리. 자야지, 열지. 못 열고 있잖아.
굽네 치킨 또 내가 존나 좋아하는 거 시켰네 진짜.